이런 유형은 생전 처음 봅니다. 프랑스 선수 중 가장 대단한 선수라고 평가받는 지단은 우리에게 친숙한 선수로 알려져 있는데요. 특히 이천육 월드컵에서 자신의 여동생을 모욕한 이탈리아 선수를 향한 박치기로 한국에서는 더더욱 유명세를 탔는데요. 이렇듯 축구 역사상 가장 위대한 선수 중 한 명인 지단은 감독으로서도 커리어의 성공을 달렸습니다. 특히 레알 마드리드를 이끌면서 챔피언스리그를 세 번 연속 우승하면서 그 실력이 입증이 되었죠. 그런데 지단이 이번에 이강인의 플레이를 처음 보고 경악을 금치 못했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소식일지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단은 이번 이천이십사 년을 맞이해 프랑스의 축구 컨퍼런스에 참가했는데요. 그 과정에서 프랑스 리그의 축구들을 감상하며 다시 되돌아보는 계기를 가졌죠. 지단은 프랑스 리그의 신성들을 둘러보면서 감상했는데 감상 후 이강인에 관한 코멘트를 남겼는데요. 많은 선수들을 이번 컨퍼런스에서 보았지만 단연 일 등은 이강인이다. 이강인의 나이를 감안하면 이 나이대의 선수가 이렇게 테크니컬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패싱 능력까지 겸비는 선수는 최초다. 축구계의 발전이 있겠지만 전성기의 나를 재현하는 움직임이었다. 특히나 이 선수의 국적인 한국인이라는 사실이 더더욱 놀랍다. 이제 한국 축구와 유럽 축구 간의 차이는 입 한 장 차이라며 놀라움을 표했죠. 이를 두고 영국 매체 데일리 메일은 손흥민이라는 슈퍼스타 한국이 또 한 번 스타를 냈다. 이번에는 지단이 직접 보며 감탄한 이강인이다. 이강인은 파리에서 미친 활약을 선보이고 있으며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고 있다라고 전했는데요. 이에 따라 파리 현지에서 네티즌들의 반응이 화제입니다. 이강인은 잘하기 때문에 그 정도 대우는 받아도 인정해. 지금 음바페와 함께 가장 잘하는 사람이 이강인인데 그 정도는. 이강인의 제일 문제는 실력에 비해 주급이 적다는 거야. 구단주가 빨리 주급을 올려주면 좋겠다 등 여러 반응을 보였는데요. 이를 두고 파리 매체 파리지앵은 구단주가 대대적인 주급 인상에 들어간다라면서 그 대상은 이강인 등이 될 것이라 밝힌 적이 있죠. 또한 계약을 더 연장한다고도 밝혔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강인 선수가 파리에서 재계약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시나요? 의견을 댓글로 자유롭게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사랑입니다.